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 건강히 잘 지냈나요? 우리 함께 드리는 기도를 읽으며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하나님, 한 주간 건강하게 우리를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받아주세요. 하나님께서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심을 알게 해주세요. 지금 이 순간에 아픈 친구들을 낫게 도와주시고 고통 가운데 있는 친구들에게 기적을 베풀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흔들리지 않아 찬양해요.
빙글빙글빙글 슝 힘차게 도는 팽이 중심을 딱 잡으면 흔들리지 않아. 예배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면 우리의 예배는 흔들리지 않아. 예배의 중심에 하나님을 세우자. 예배와 생활이 흔들리지 않아. 흔들흔들흔들 으 비틀거리는 팽이 중심이 흔들리면 금세 쓰러지지. 예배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면 우리의 예배는 흔들리지 않아. 예배의 중심에 하나님을 세우자. 예배와 생활이 흔들리지 않아.
윤효숙 선생님 기도해 주세요.
참 좋으신 하나님, 지난 한 주간도 늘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고 사랑으로 지켜주셔서 건강한 모습으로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쉽게도 유치부에서 함께 예배드리지는 못하지만 목사님이 들려주시는 성경 말씀 잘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기쁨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유치부 친구들이 너무 보고 싶어요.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만나는 그날까지 기도 열심히 하고 부모님 말씀도 잘 듣는 유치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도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이사야 사십사 장 이 절이에요. 성경 말씀을 함께 읽어요. 너를 만들고 너를 모태에서부터 지어낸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나를 사랑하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럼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벨론에서 종으로 살고 있었어요. 바벨론에서 사는 것이 힘들고 두려웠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집이 많이 그리웠지만 집으로 돌아갈 수 없을 것만 같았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점점 절망에 빠졌어요. 엄마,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나 봐. 하나님은 희망을 잃어버린 이스라엘 사람들이 불쌍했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많이 많이 사랑하고 계셨거든요. 그런데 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했냐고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잠시 벌을 받으며 하나님을 기억하는 시간을 갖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불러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하셨어요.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전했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내가 너희들을 엄마의 뱃속에서부터 만들었어. 내가 너희들을 도와줄 거야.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마라. 라고 하셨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뻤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엄마의 뱃속에서부터 만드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을 사랑하지 않을 수 없으세요. 그럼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누굴까요? 우리 엄마, 맞지요? 그런데 엄마는 왜 나를 사랑할까요? 그것은 내가 엄마의 뱃속에서 나왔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엄마는 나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요, 하나님은 엄마의 뱃속에서 나를 만드셨대요. 그래서 하나님도 나를 무척 많이 사랑하신대요. 만약에 내가 힘들고 슬프고 무서워하면 하나님의 마음이 많이 아프시대요. 그래서 하나님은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슬프게 하고 나를 두렵게 하는 것들로부터 나를 지키고 보호해 주세요. 그러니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기면 하나님을 부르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말이에요. 친구들, 오늘 배운 말씀, 하나님은 나를 만드셨고 나를 사랑하시며 나를 지키시는 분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그럼 이제 우리 두 손 모아 기도해요. 나의 생명을 만드신 하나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해요. 나를 항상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항상 하나님을 생각하며 살 수 있도록 믿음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열한 시 예배 시간에 진급자 수료식이 있어요. 김예성, 박주환, 이다혜 어린이 유치부에 온 것을 환영해요. 교회에 오면 우리 함께 예배드리고 재밌게 활동하고 신나게 놀아요. 한 주간도 하나님께서 친구들 모두에게 은총을 내려주시기를 빕니다. 안녕.